저는 태권도 로드 투어 대표 정순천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 여행은 같이 가는 팀들하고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는 텔레비에서 보는 그런 북측이 아닌 또 다른 북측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걸 우리 팀들한테 저도 같이 공유하면서 느끼고 싶은 게 제 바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나는 태권도만 한 35년 한 사람이고요. 태권도로 이제 우리 그 북측을 어떻게 보면은 태권도 로드 투어를 개최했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여러분들이 일기생이야. 선발대야, 선발대.
네.
아주 중요해요.
거기 가면 궁금한 점 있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먼저 물어봐도 예.
항상 나한테 물어봤어요. 예. 거기 이제 안내원 동무가 있는데 안내원 동무한테 물어봐도 돼요.
예. 예.
나한테 대충 물어보고.
예. 동무나 동지란 호칭은
그냥 봐가지고 나이가 많은 사람을 통상적으로 동지라고 불러줘.
예. 네.
예. 그리고 나이가 좀 같거나 아래는 동무라고 해도 돼요. 근데 아주 편하게는 그냥 선생이라고 하면 되겠죠.
선생님.
예.
선생님이 더.
선생님 해야 되는 동무했을 경우는 그냥 한국에서 똑같이 아우 죄송합니다. 그렇게 그냥 바로 사과하면 예.
죄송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면 더 좋은 에티켓이 되겠죠, 그죠?
그쵸. 예.
예, 그런 실수 정도는 아무 관계 없어요.
그 외국인이 있다 보니까 조금 이해가 하겠죠. 이 언어 때문에.
아, 그럼. 맞아요. 예, 많이 이해를 해줘요.
네.
어쨌든 우리 지금 5박 6일간 예, 같은 한 배를 탔으니까 잘 좀 협조해가지고 좀 재밌게 지내다 오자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내가 잘 부탁할게요. 자, 우리 다 같이 여권들 다 갖고 있죠? 같이 갖고 있어요? 자, 갑시다, 보딩.
예.
거기 뭐라고 하죠? FNJ.
갑시다. 다녀올게요. 예. 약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